12시 방향에 있는 게 그러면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아, 장관 10개 진짜. 장관 노잼이니까 2억 치면은 한 4개 살 수 있거든요? 안 까도 된다고요? 아, 뭐야, 그럼 왜 뽑은 거야? 아, 딱 그건 2억치만 살게요. 그래도 벌칙은 벌칙이니까. 어? 잠깐만, 철이 하나 까서 주문 끄면은 12득 아니야? 잠깐, 여기서 기묘만 안 나오면? 나이스 얼음나무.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야! 뭐야! 뭐야, 이거 2개 깠는데! 야, 미쳤나봐, 진짜! 30억? 야, 30억은 너무 싼 거 아니야? 비오 서버. 비오 서버가 69억이에요, 69억. 근데 뭐 친구 서버가 30억? 아, 말이 되나, 진짜. 김장신 50억 팜. 아, 다문신과 교체 가능. 긴말. 어? 50억 산다고? 데디입니다. 50억 바로 팔리네. 야, 씨발, 이거 뭔가 <laughs> 팔렸습니다. 뭔가 찝찝한데? 아, 이럴 때 사. 아, 근데 이럴 때 팔아. 이거는 괜히 더 비싸게 팔려다가. 어? 다문 신발 판다고요? 얼마에 파세요, 창구리님? 10개 더 까서. 아, 진짜? 창구리님, 싸게 팔아주면 안 돼요, 그러면? 아, 다문 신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까지 마시고 행복거상 하세요. 와, 근데 이번 템 좋네. 갑니다. 137개. 불사신부, 변줌, 불사신부, 신단, 소탕령, 자두치, 변줌, 소탕령, 바다, 도발부, 바다, 일취. 아, 일단 전투 패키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백종, 불사신부, 꼬망, 자두취, 초몬구, 변줌, 소탕령, 일취, 꼬망, 변줌, 불사신부, 불사신부, 원공의 석상, 불깃, 자두취, 꼬망, 불사신부, 소탕령, 일석이조, 불사신부, 바다, 일취. 아, 렉 걸리는데, 아, 일단 괜찮아.
불사신부, 백종, 변줌, 변줌, 일석이조, 일석이조, 축지법, 원공, 변줌, 축지법, 꼬망, 불사신부, 변줌, 변줌, 불사신부, 축지법, 변줌, 꼬망, 일취, 청룡의 석상! 자, 일단은 반 깠는데 청룡 석상이랑 원공 두 개면은 막 나쁘지 않습니다. 크게 나쁘지 않아요. 기의 석상, 일석이조, 다다, 불사신부, 변줌, 일석이조, 다다, 소탕령, 일석이조, 불사신부, 불사신부, 자도취, 도발부, 일취, 다다, 다다, 신단, 신단, 도발부, 불사신부, 일취, 축지, 꼬망, 다다. 자, 여기까지는 일단은 단타자. 불사신부, 꼬망, 불사신부, 불깃. 어허, 아직 다 안 깠어! 일석이조, 소탕령, 다다, 신단, 불사신부, 다다, 기의 석상, 기의 석상, 꼬망, 불깃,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적기다. 기의 석상, 자도취, 원공의 석상, 불사신부, 꼬망, 변줌.